대학들이 취업률을 부풀리는 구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취업률이 낮을 경우 한 해 수십억 원에 달하는 정부 지원금을 못 받기 때문입니다. 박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 대학의 교수 세 명은 지난해 학과 제자 여덟 명을 평소 아는 기업체에 허위로 취업시켰습니다. 교육부에서 실제 취업했는지 확인하기 위해 건강보험료 납입 여부를 살피기 때문에 교수들이 대신 수개월치 보험료를 냈습니다.
감사원 그거 하고 거기에 따라서 다 조치가 끝났기 때문에 이미 이제 종료된 부분에서 가타부타 말하는 것도 좀 그런 것 같고.
창원대는 채용 근거도 없이 총장의 결정으로 졸업 예정자 스물세 명을 학내 인턴 사원으로 채용했습니다. 지난 이천구 년부터 시작된 대학 인턴 사원은 길어야 일 년짜리 채용으로 도내 다른 대학들 역시 취업률을 올리기 위한 편법으로 쓰고 있습니다.
인턴을 쓴다 이런 근거 규정이라는 거는 사실 어느 대학에도 없습니다. 정책적인 어떤 프로젝트를 따오는데 결정적인 요인을 하면서 이게 일, 이 퍼센트가 당락을 결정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 학교는 졸업이 예정된 학생 일흔여덟 명을 자신의 대학으로 편입시켜 놓고 취업자로 분류하기도 했습니다. 그 결과 이 대학의 취업률은 십 점 이 퍼센트포인트 높아졌습니다.
학생 모집에서부터 취업까지 그거는 거의 생존, 생존 차원이에요. 사립대학은 자리 뺏고 날아갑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취업률을 부풀리게 했다가 교육부에 적발된 대학은 전국적으로 예순아홉 곳에 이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현입니다.